자, 티오 형님께 전화 드리겠습니다. <laughs> 아이고, 반갑습니다. 어서 오십시오.
아유 반갑습니다. 예.
아이고, 여러분 시청자 여러분 목소리 진짜 좋으시죠? 저 방, 방송 가서 들어보고 와, 이분 모임 왜 이렇게 목소리 좋으심?
<laughs>
이 짜증, 아, 띄워주는 게 아니라 선생님, 사실은 사실일 뿐입니다.
아 너무 띄워주시는 거 아니에요? <laughs>
예? 아, 나 그래가지고 자네 혹시 성우해볼 생각 없나?
아유 감사합니다, 감사합니다.
뭐 이런 얘기를 해보려고. <laughs> 네.
아유 감사합니다. 예.
아, 오늘 또 우리 선생님 저희 뭐야 저기 물 들어올 때 노져하셔야 된다고, 어?
음 극찬해 주시네. 예예예예.
오늘 곽향 또 출시니까 스타레일 시청자가 또 많더라고요.
어 예예.
그리고 오늘 예, 선생님 오늘 바쁘게 바쁘게 하루 보내신 것 같습니다.
어 그럼요, 그럼요. 예. 재밌게 게임이죠.
오늘 어떻게 보내셨어요? 와.
재미있게 어떻게 좀 대리가챠 콘텐츠를 진행했습니다.
아, 우리 선생님 어떻게 방에서 어떻게 효과는 좋으셨습니까?
어 이게 그 아무래도 결제 태도라고 혹시 그 전문 용어라고 있는데 예예.
<laughs> 그럼요. 중요하죠. 우리 또 호요버스에는 결제 태도가 가장 중요합니다.
예예예.
네네.
결제 태도가 좋으신 분들은 잘 나오고 이제 저같이 약간 효율을 보고 이제 가챠 하시는 분들은 아 이게 잘 안 나오더라고요.
아하. 아하. 아, 이 효율충들은 또 우리 호요버스에서 가만두지 않죠.
<laughs>
류에이 형이 만만한 형이 아니에요.
아유 그렇더라고요.
아, 아, 그렇습니다.
예.
자, 이제 슬슬 본론으로 들어가서 우리 저기 뭐야 오늘 이제 출시한 새로 출시한 우리 곽향, 어, 평가가 어떤 분은 영 티어라고 얘기하시기도 하고 또 어떤 분들은 나찰이나 부연이 있다면 굳이 하지만 결이 다르게 거의 뭐 굉장히 좋다 뭐 이렇게 얘기하시는 분도 있고 또 어떤 분들은 뭐 굳이 필요는 딱히 뭐 이런 힐러가 굳이 있다면 아, 뭐 이런 표현들이 좀 있더라고요.
예예예. 네네네. 예예. 예예예. 예예.
그래서 아, 이게 의견이 갈릴 얘기인가?
음.
약간 그래가지고 저도 잘 모르겠었고 저 같은 뉴비들은 이 어떤 분 말을 들어야 되는지 사실 헷갈리거든요.
어.
전문가 의견이 좀 궁금하거든요.
어 예예예.
네네네. 그래서 곽향 개인적으로 일단 결론부터 말씀 한번 해주시면 어떻게 평가하고 계실까요?
어 제가 느낀 바로는 일단 한마디로 이렇게 좀 줄여서 말씀드리자면 물론 이제 곽향에 대해서 할 얘기가 많이 있긴 하지만 좀 줄여서 말씀드리자면 아 "어렵다."라고 할 수 있을 것 같아요.
네. 네네네. 네. 아, 어려워요?
예 어렵다.
오, 어떤 면에서 그럴까요?
일단 어려운 이유가 어 이 곽향이라는 캐릭터는 일단 기본적으로 겉에서 봤을 때는 되게 간단한 캐릭터처럼 보이거든요.
네네. 네네. 네, 그쵸. 뭐 힐러 힐 주고 뭐 버프 주고 뭐 아니면 뭐 예예예예.
예 그렇죠. 예. 근데 이제 그 이거는 게임에 대한 얘기보다 먼저 다른 얘기를 좀 먼저 하자면은 어 보통 이제 어떤 게임을 하든 간에 요런 게 좀 나눠지거든요.
네. 네네. 네.
어 다양한 능력치를 가지고 있는 캐릭터 그리고 한쪽에만 되게 특화되어 있는 캐릭터.
아, 그쵸. 몰빵돼 있는 캐릭터.
예예.
어, 네네네.
근데 보통 이제 어 이렇게 다양한 능력치를 가지고 있는 캐릭터는 좀 두 가지로 나뉘거든요.
네네. 음.
어떠냐면은 아예 안 좋다거나 아니면은 너무 좋다거나 다방면에서 너무 좋거나 아니면은 너무 다 애매해 가지고 안 좋거나.
네네. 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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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 어, 그쵸, 그쵸, 그쵸.
예.
네네네.
근데 그 곽향이라는 캐릭터는 사- 내가 그 사용자에 따라서 그 중간을 넘나들어요.
네네. 네. 아, 그래요?
사용자에 따라서. 예, 맞아요.
아, 그래서 지금 이게 이 이제 쓰, 쓰는 사람의 어떤 그, 그, 그 경험에 따라서, 체험 경험에 따라서 지금 이게 이렇게 얘기가 평가가 갈리게 되는 거군요.
아, 예, 맞습니다. 맞습니다.
아, 그렇구나. 그러면 일단 우리 저기 뭐 사례를 굉장히 깊이 또 하시고 이팟 저팟 연구하시고 고민하시는 이제 고수, 말하자면 쓰- 쉽게 말하면 고인물들이나 이런 분들께서 하시기에는 파티에 넣어서 쓰시기에 어, 고점을 높인다라는 부분에서는 어떻게 평가하실까요?
예예예. 예예예. 예예. 예. 이제 고점이라고 한다면은 몇 가지가 있는데요.
네네.
일단 스타레일을 좋아하시는 분들 중에 두 가지 부류가 있어요.
네네. 네네.
이제 그 고점을 본다는 가정하에 이제 두 가지 부류가 있는데 어떤 분들이 계시냐면은 내가 돈을 많이 쓰지 않고 들이지 않고 캐릭터를 성장시킬 때, 그러니까 왜 돌파라는 게 있잖아요.
음, 음, 네네. 네. 음, 그쵸. 아하. 그쵸, 그쵸.
돌파는 이제 캐릭터를 많이 뽑아야, 그러니까 돈을 많이 써야 가능 이제 달성 가능한 부분이죠.
그쵸. 써야 가능한 거니까요.
예.
네네.
이제 그런 부분이 한 분 계시고, 그러니까 돈을 많이 써가지고 돌파를 많이 해야 되는 분.
네. 아하, 네네.
그리고 또 한 가지 부류는 돈을 많이 안 쓰지만 내가 게- 그 게임에 애정이 있어가지고 스펙이 안 좋은 걸 최대로 살리시는 분.
네네. 아하. 아, 오케이, 오케이. 있는, 있는 그 재화 안에서 어쨌든 베스트 컨디션을 뽑아내는 그 분들이 있죠.
이렇게 두 가지로 나눠져 있거든요. 예예. 예예예.
네네.
그렇죠, 그렇죠. 근데 곽향은 이제 진짜 고점을 뽑아내려면은 돈을 많이 써야 돼요.
아, 이게 그렇게 되는 거군요.
예. 예예예예.
아, 그러니까,
그래서 명함이라고 하죠. 보통 이제 우리가 캐릭터 하나만 뽑고 마는 거를 명함이라고 하는데 그 명함의 경우에는 아 내가 아무리 고점을 보고 싶어도 어느 정도 한계가 있어요.
네네네네. 네. 그쵸, 그쵸. 네.
캐릭터 자체가.
아, 명함으로서는.
예예예예.
아, 얼마 전에 저희 이제 지금 원신 쪽에서 나오는 요즘 그 폰타인 쪽 캐릭터들이 대부분, 야, 이놈들이 이제 별자리를 팔기 시작했구나. 호요버스가.
아, <laughs> 보통 그렇게 얘기하죠.
예, 예, 약간 그러면서 별자리를 팔기 시작하면서 최하 일 돌은 돼야, 그러니까 애들을 빠- 팔다리를 잘라놓고 출시를 한다.
예예. 어, 맞아요, 맞아요, 맞아요.
어, 명함 가지고는 애가 약간 걷긴 걷는데 좀 쩔뚝거리면서 걷는다던가, 어, 이- 이게 저기 원투 펀치를 날려야 되는데, 잽밖에 못 날리고 스트레이트를 못 날리던가, 어, 애가 약간 링 위에 올라가면 약간 좀 절름절름 저는 상황이 일어가지고, 일 돌 정도는 해야지 그래도 양손 다 들고 싸울 수 있고, 뭐 한 사 돌 정도 되면 이제 발차기까지 섞어서 가면서 이제 그라운드까지 갈 수 있고, 뭐 약간 이런 분위기로 좀 가가지고, 근데 지금 스타레일의 지금 이 곽향이란 캐릭터도 약간 그런 냄새가 많이 나는 모양이군요.
예예. <laughs> <laughs> 아, 맞습니다. 예예. 아, 예예. 음. 아, 예예.
그렇죠. 예. 그 일단은 여태까지 출시된 캐릭터는 그래도 명함은 어느 정도 완성을 시켜놓고 그래도 이제 나머지 돌파를 했을 때 추가적으로 데코를 해주는 느낌이었거든요.
아, 네네. 예. 음. 아, 아, 저는 그리고 예를 들자면 그 경류 같은 경우는 뭐 경류나 블레이드 같은 경우는 명함으로서 전혀 불편함 없이 아주 쾌적하게 굉장히 좋은 캐릭터라고 생각하면서 잘 썼거든요.
예예. 아, 그럼요. 예. 예예. 메커니즘은 이제 이렇게 정형화되어 있는 과정에서 돌파를 했을 때 더 좋은 성능으로 사용할 수 있다, 이런 느낌이었는데 지금 현재 곽향은 이제 물론 이거는 제 개인적인 어, 피셜이지만 예예, 제가 느낀 바로는 이번에는 아까 말씀하셨듯이 뭔가 팔다리를 자르고 그 팔다리를 돌파에다 붙여놓은, 예, 좀 그런 느낌을 받고 있어요.
네네. 네네. 어, 음. 아유, 네네네네. 네. 네. 아하. 아하.
예.
아, 그러니까 능력 좋은 애가 나오긴 했으나 그 능력을 최대한 끌어쓰려면 돈을 써라. 음.
예, 맞습니다.
자, 그렇다면 제가 두 가지 측면으로 여쭤볼게요.
예예예. 예예. 아, 예.
어, 지금 나찰, 부연, 어, 그다음에 저기 어, 백로까지, 그러니까 오성 퓨어 힐러, 그러니까 오성 힐러.
예. 예. 예.
힐러는 근데 부연은 힐러는 아니지만 어쨌든 간에 약간 그런 비슷하게 약간 미묘하게 겹치는 포지션이라고 봤을 때 곽향은 그러니까 나현, 아, 나, 나찰 그 부현 요 급에 같이 들어갈 수 명함 기준 같이 들어갈 수 있을 만할까요?
아, 그럼요. 예. 어, 일단 명함 기준에서 설명을 드리자면은 어, 부여는 명함에서 어, 썼을 때 이제 어려운 컨텐츠가 있죠, 보통.
네네. 네.
이제 우리가 보통 어려운 컨텐츠라고 한다면은 시뮬레이션 우주의 곤충대 재난, 그게 하나가 있고, 두 번째로는 혼돈의 기억이 있는데 혼돈의 기억은 이제 이 몬스터 데미지가 그렇게 세진 않아요.
네네네. 네네. 아, 거, 네. 네네네. 아, 네네.
그렇기 때문에 나찰, 부연, 그리고 이제 곽향 어느 캐릭터가 가도 그냥 뭐 유지력 면에서는 이제 탱킹 면에서는 다 거기에서 거기인 모습을 보여주거든요.
네네. 네네. 음, 네네네네.
근데 이제 문제는 곤충대 재난이에요.
아, 그 컨텐츠.
그 곤충대 재난은 그 최종 보스가 제일 강한 그 필살기를 사용했을 때 나찰하고 곽향은 버티기가 힘들어요.
어, 네네. 아, 거의 뭐, 못 버티고 그냥 쓰러지는 즉사.
예. 예, 굉장히 강합니다. 근데 이제 예, 부연 같은 경우는 이제 자체적으로 댐감이 있고 그 파티원 전체적으로 댐감이 있기 때문에 예, 그 최종 보스가 어, 발동하는 그 전체 필살기는 사실 그 댐감이 많이 돼서 들어오거든요.
아, 이, 네네. 네네. 그쵸, 그쵸, 그쵸. 네. 예.
그래서 부연은 잘 버틸 수 있어요.
아, 아, 부연은,
그래서 이렇게 정리할 수 있을 것 같습니다. 나찰은 범용성이 좋으나 극고점으로 가면은 버티기가 조금 힘들다.
네네. 아, 아하. 네네네네.
근데 이제 부연은 극고점은 굉장히 높다. 하지만 조합을 짤 때 어느 정도 제약이 있다.
아하. 네. 제약이 있다. 조합의 제약이 있다.
그러니까 딜러를 조금 탄다.
아하, 오케이, 오케이.
예, 제약이 있다.
네네네.
예, 그리고 이제 곽향은 이제 조금 그 사이에 있는 것 같아요.
아.
사이에 있긴 한데 좀 다른 의미로 사이에 있습니다. 뭐냐면은 어 나찰은 힐링으로서, 그러니까 어 코스트를 사용하지 않는 힐로서, 예, 힐링으로서 이제 아군을 좀 케어해주는 느낌이라면은 부여는 데미지 감소로, 댐감으로, 예, 그걸로 이제 케어를 한다고 한다면은 곽향은 에너지 충전 그리고 공격 버프로 어 내가 지금 이 버프를 너한테 줄 테니까 얘네 빨리 다 죽여.
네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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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그쵸. 그쵸, 그쵸. 네네. 네. 네. 음,
다 죽인 다음에 나 우리 파티 안 죽게 만들어라.
아.
약간 이런 느낌이에요.
아, 그- 그러니까 오히려 빨리 죽여서 그 데미지나 이런 거 위험도를 줄인다.
예예예.
저 같은 라이트 유저들의 입장에서 보면은 어 이게 곽향이라는 캐릭터에 대해서 약간 좀 고민이 많이 됐는데 오늘 해주신 말씀이 약간 지- 죄송한데 어떻게 보면 좀 더 헷갈리기도 하고 <laughs> 이걸 뽑으라는 말인지 말라는 말인지.
예예예. 네. 어 결론은 확실히 그러니까 그거를 되게 되게 어려운 캐릭터예요.
네네네, 명함 기준으로. 네네.
그러니까 그 결론을 내는 것 자체가 어렵다.
아, 그래서 어렵다는 말. 아, 그렇구나.
예.
그래서 처음에 아예 딱 잘라서 그냥 어렵다라고 얘기를 하신 게 그 이유구나.
예, 맞습니다. 그래서 그 뉴비분들이 오셨을 때 요렇게 생각하시면 될 것 같아요.
아, 네, 예, 예. 네.
일단은 뭐 이제 막 게임을 시작하신 분들은 뽑으시면 너무 좋고요.
네네.
왜냐면 이제 막 시작하신 분들은 힐러에 대한 예 힐러에 대한 그런 게 없으니까 너무 좋고, 만약에 기존에 내가 뭐 나찰이나 부연이나 이런 캐릭터를 가지고 있다고 한다면은 여기에서 이제 두 가지로 나뉠 것 같아요.
아, 그렇죠. 뭐가 없으니까. 네네, 네네. 네네. 음. 네네. 어, 어.
도전적인 성향. 게임을 할 때 도전적인 성향. 두 번째는 '나는 그냥 너무 편하게 하고 싶다.'라는 성향.
네네네. 네. 아하.
두 가지로 나눠질 것 같아요.
음.
그래서 첫 번째로 이제 도전적인 성향을 가지신 분들은 내가 나찰하고 부연을 가지고 있지만서도 곽향으로서 곽향이 들어감으로써 이득 보는 또 그 조합들이 많이 있거든요.
네네. 네네. 네네네네.
나찰하고 곽향보다 아니 그 부연보다 더 좋은 그런 조합들이 있기 때문에 도전적인 성향분들이 가져가시면 좋을 것 같고, 나는 좀 그래도 이번에 돈을 좀 아꼈으면 좋겠고 그리고 게임을 좀 편하게 하고 싶어라고 하신 분들은 부연하고 나찰 그냥 그대로 쓰시는 게 조금 더 낫습니다.
음, 네네. 네네. 아하. 음흠. 네네. 아, 그러니까요. 천천히 살살살살 모아가면서 뭐 뽑아보고, 아니면은 그냥 저는 다음 캐릭터가 또 저희 윤여진 선배님이라고 또 목소리 기가 막히신 선생님이 선배님이 또 에? 아,
아, 뭔지 알 것 같네요. 예예.
아 그리고 그 전에 아젠티가 있죠.
예예예.
아, 아 근데 참 참고로 저는 아젠티는 절대 안 뽑을 생각이고 저는 아젠티를 혐, 혐오하기 때문에 아 극혐합니다.
예예예. <laughs>
아젠티 같은 캐릭터 아주 굉장히 극혐해요. 아 아주 싫기 싫어하기 때문에 완매 완매 기다리고 있습니다.
예예.
완매 기다리고 있어요.
아, 저도 완매 너무 기다리고 있습니다.
아 디자인이 뭐 기가 막힙니다.
아.
예?
환상적입니다, 진짜로.
예, 거의 역대급 지금 약간 거의 그 원신 이 저기 스타레일을 통틀어서 굉장히 상위권에 있는 디자인이 아닌가.
어, 근
어 제가 너무 좀 이거는 건방진 발언일 수 있는데 호요비스 호요버스 최고의 미녀가 아닐까.
네네. 아, 네네네네. 이분 치이셨네. 벌써 그냥 일러스트 한 장 보고 치이셨네. 아, 선생님. 근데 선생님, 재밌는 건 뭔지 아세요?
아. 예예.
저는 그분의 그 목 담당 성우분을 알잖아요.
아 아 그런가요?
그분의, 그럼요. 그분의 담당 성우분을 이미 십오 년 이상 뵌 분이기 때문에 그분의 연기 스타일이라던가 그분이 어떤 캐릭터로 연기를 할지에 어떤 그 그림자가 그려지거든요.
어 예예. 예예. 어 그래요? 예예예. 아.
그러면 그 목소리가 그 그림에 붙었을 때 어떤 캐릭터가 나올 것이냐.
야 그건 부럽네요. 예예. 어 야.
선생님, 선생님, 역대급입니다.
<laughs>
요거 기대해 주셔도 좋아요.
아 예. 어 기대하겠습니다. 아 너무 기대되네요 진짜.
<laughs> 요거 약간 그 약간 누님 필이거든요.
예예.
그 선생님, 그 선배 윤여진 선배님이란 분 목소리가 아, 약간 그 누님 필인데 약 그 나른하지만 약간 그 아주 아주 매력적인 유부녀 같은 느낌이 살짝 있는 그런 목소리 톤이 있으세요.
아. 예예예. 어. <laughs> 아 너무 좋다. 예예. 아 너무 좋네요. 완벽하다 지금.
<laughs> 선생님, 어, 어, 약간 그 뭐 그런 그런 약간 그런 느낌의 어떤 그 톤이 있으신 분이라서 그 어쨌든 어, 네네 그런 게 있어가지고 완매 기대하셔도 좋을 것 같고, 가벼운 라이트 게이머들을 위해서 곽향 픽업에 대해서 이렇게 전문가적 지식 함께 해주셔서 진짜 너무너무 감사드립니다.
네네. 네네. 아 예 감사합니다. 예.
아, 감사합니다. 또 다음에 또 우리 재미있는 컨텐츠로 다시 한번 뵙는 걸로 하겠습니다.
아 예예예. 예 알겠습니다. 아유 감사합니다.
아, 아이고 오늘 늦지만 너무너무 감사합니다.
예. 예 감사합니다.
고맙습니다. 자.